사람들이 이제 바람을 못 채우고 다니거나 겨울 되면은 공기압이 갑자기 빠지면은 생각보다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좀 외진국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수리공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게 됐어요. <laughs> 네, 갑자기, 정말 갑자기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달에 갑자기 하게 됐어요.
아, 그런데 또 설치해 놓으면 훔쳐가지 않아?
아, 행주거는 여태까지 한 번도 가져간 적은 없는데 산악은 한 번 있어서 거기는 자물쇠 해놓는단 말이에요.
어.
나 여기다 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우리의 보급이에요.
뭐야 그게?
내가 냉동실에다 갖고 왔어.
응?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걸 주머니에 넣더니 떨어져 갖고서는. 사장님, 아니 오빠, 아니, 저거
그건 뭐예요?
자물쇠 공공이 이거 했었죠?
원래는 자물쇠 안 했었잖아. 했었나?
아라뱃길 했었죠.
처음에는 안 하지 않았나 우리?
아, 안 왔는데 누가 갖고 와갖고
<laughs>
또 이거.
에휴, 줘, 줘, 줘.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
<laughs>
원래 이런 건가?
아이, 줘.
아니. 근데 이거 원래 비번이 뭐예요?
아, 뺐네?
이거 원래 비번이 뭐예요?
난 모르지. 네가 샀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잠깐만, 이게 잠깐만.
<laughs>
같이 나도 이거 주문을.
공공공공 아닐까?
어,
처음에 비번은?
아, 그렇대요. 어머, 어떻게 알았어요?
그렇지. 눈치 하나로 살아온 인생인데.
대박.
며칠 만에 오시는 거예요?
여기요? 여기 자주 지나면 가죠. 자주는 가는데 삼, 사, 일.
설치한 지 두 달 지났는데
어, 중간에 중간에 한 번 갈았나? 두 번 갈았나?
두 번이나 갈았다고?
예.
지금 펌프 상태를
이거는
<laughs> 호스 어디 갔어?
아, 얘, 얘는 호수가 없었어요. 나는 사람들이 뭐가 망가졌다고 보내길래 사실 뭐가 망가졌는지 사진을 몰라갖고 뭐가 망가졌다는 거야 막 이랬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이 호스를 왜 갖고 온 거지?
근데 아, 뭘 빠진 거 아닐까요?
어?
빠진 거 아닐까 그냥 이거?
아니 호스가 왜 빠져?
아, 땡겨서 빠졌겠죠.
소중하게 이용해 주세요를 했는데 이거 아니 펌프가
사람들 똑똑하다.
아니 근데 왜 호스를 왜 가져가? 가져가려면 통째로 가져야지. 호스만 빼가는 거 뭔 경우야?
망가진 거 아닐까 쓰다가 그냥?
어?
이걸 누가 갖고 가.
일단 여기는 두 달 만에 두 번 교체하는 거야?
예. 근데 요번에 좀 많이 망가지긴 했어요. 뭐 많이 써서 그러겠지?
아, 마개인천.
이제 시즌 온, 시즌 아웃 되면은 그때는 덜 망가지지 않을까요? 나의 생각.
아니, 원래는 탄천이랑 행주만 할 때는 이 년 동안 몇 개 고장 났댔지?
예. 한 평균 사 개월에 한 번씩 교체를 해서, 예, 예, 약간 장마 때 아니면 그렇게 안 교체했는데 지금은 아, 약간 좀 많이 교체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사 개월에 한 번 정도 고장이 났었는데, 음,
작년보다 확실히.
지금 황어상이랑 안압은 좀 자주 고장이 나죠?
그쵸? 이게, 이게 처음에 설치를 해서 그런 건가? 익숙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됐다. 아우, 됐다, 됐다. 나이스. 뭐, 뭐야, 뭐야, 찍고, 뭐에 찍고 있는 거야? 여기요, 펌프.
<laughs> 이게 좀 자주 고장 나는데 여기랑 안압은 남이 어때요?
응. 마음이? 마음이? 자주 쓰니까 고장나지 않을까요?
오,
근데 너무 많은 그런 고장은 솔직히 좀 그렇긴 하지만, 아, 이거 한 앞으로 이제 시즌 시월까지니까 삼 개월 남았잖아요? 사실? 삼 개월만 버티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인데.
이 영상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쓰면서 이상한 사람도 많아져 가지고 좀 고장도 나고 사람들이 막, 어? 함부로 쓰고 훔쳐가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laughs> 아, 이게 다들 원래 그거 아세요? 안티가 많을수록 인기가 많은 거예요. <laughs>
네가 지금 나한테 그 가르쳐 주는 거야? <laughs> 너 지금 그 나한테 가르, 내가 너보다 안티랑 백 배는 많을 텐데?
알아요? <laughs> 응, 알아요?
어? 어?
원래 안티가 많을수록 인기가 많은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쩌겠어요.
어.
어쩔 수 없지. 이걸 많이 봐갖고 그런 걸 어떡해요.
음, 많이 써서 그런 것 같다?
네, 많이 쓰고 많이 그 유튜브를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요거 이제 황어상에서 쓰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좀 얘기 좀 해봐.
한마디? 뭐라고 해야 될까?
네 하고 싶은 말에 욕해도 돼. 욕은 내가 하고 싶다.
아니, 욕은, 아, 눈 아파.
<laughs> 어, 어.
욕은, 욕보단 망가지면 연락 주세요.
끝이야?
<laughs> 생각해봐요. 이거 망가져. 내가 쓰다가, 어? 망가졌어. 어, 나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 어, 그치. 그럴 수도 있지.
어, 어떡하지? 연락처도 없어. 어? 우선 가야지, 집에. 더우니까? 이러고 가고.
아, 그래, 가고, 어쨌든 인스타나 이런 걸로 쓰다가 이렇게 고장이 났어요 해달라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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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이 났어요 라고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보고서는 고장이 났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여기 있는 분들은 보시겠지만 이 차를 하실 분들이 많이 없어요, 사실.
음.
그러니까 어? 쓰다가 망가졌어. 어? 가야겠다. 약간 이러지 않을까?
아, 그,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예, 그런 생각 아닐까요?
어, 근데 호스를 빼간 거는 고의지 않을까?
아, 근데 호수가 이게 나도 좀 신기해.
어?
어떻게 왜 빠졌지?
호스를 가져간 건 좀 내가 봤을 때 고의성이 다분해 보이는데?
이게 빠진 건지 돌려서 진짜 망가진 건지.
어?
어, 진짜 아이러니해요, 이거는.
좀 소중하게 써달라고 얘기해 주세요.
소중하게 써주세요.
성의 있게.
소중하게 써주세요.
<laughs> 일단 안압 까봅시다.
네.
안압이 제일 블랙홀이던데.
아나비 분화, 블랙홀이어서 아나비.
어, 지금 여기 새로 또 설치했어요, 여러분.
네, 설치했어요.
락브라스에서 이렇게 또 보내주셔가지고 제발 좀 소중하게 좀 사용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함부로 막 내 거 아니라고 막 쓰지 말고, 혹시나 이거 훔쳐가거나 훼손하는 장면이 보이시면 저에게 제보, 고장난 건 저한테 제보, 고장, 훔쳐가는 건 나한테 제보, 어, 제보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래서 내가 헬스라잖아. 힘들죠? 막 세게 끄는데?
<clears throat> 어우, 더워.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어.
한 사십으로 끄는 거 아니에요, 지금?
더워. 야, 사십으로 어떻게 끌어?
한 삼십팔이니까 내가 삼십육이 찍히지.
장난 아니다.
와, 근데 역시 나 솔라만 하다가 뒤에 폭 가니까 진짜 편하긴 편하네요. 그래서 로라방 문 닫고 있죠, 아예. 근데 거, 거실로 나도 뺄까 했는데, 아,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펌프 안 무거워?
안 무거워요. 아, 맨날 안 무거워.
어? 안 무거워?
응, 카메라 들고 다녀서 그런지 별로 안 무거워, 이거는.
근데 탄압까지 갈 때는 엄청 멀잖아.
그래서 사무실에서 가요.
아, 펌프를 사무실에서,
이게 내가 보니까 이십 킬로미터 이상 매면 아픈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왕복 사십 킬로미터 했더니 와, 다음날 너무 아파. 아, 이거.
아, 펌프 메고 가니까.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래서
이거 어떨 때 제일 기분이 좋아?
어떨 때 제일 기분이 좋아요?
펌프 이거 하면서.
어, 요즘은 이거 쓰고 나서 사람들이 잘 썼다고 연락 올 때?
어, 고맙다고.
네. 어, 엄청 뿌듯하대요. 약간 그 나의 망가져서 짜증남이 사라져.
너무 자주 부서지면 좀 짜증나지 않나?
하, 짜증은 나죠. 나도 사람인데.
<laughs> 그럼 짜증나지.
근데 어쩌겠어요. 그 유튜브가 유명한 걸 어쩌겠어요.
어. 그게 뭔 상관이야? <laughs> 어.
근데 또 나도 단순한 게 뭐냐면 그게 그게 지금 조회수가 삼만, 삼만 넘었을 거야.
그치.
근데 아주 약간 멘탈 나가고 힘들 때 거기 댓글을 본단 말이에요. 심지어 최신 순으로 바꿔서 본다?
아, 아, 그래?
그러면은 <laughs> 그거 보면서 약간 힐링되고 나 너무 좋아요.
아, 댓글에?
응, 댓글을 외울 지경이에요 지금.
고맙다, 멋있다, 뭐 이런 거?
응.
아나, 도착. 어디 있었지?
저기 쓰레기통 옆에.
지금 보시면 여러분, 여기는 끈까지 훔쳐갔어요. 안압은. 안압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아납은요? 아납 뭐 어떤 거요?
이거 이번에 다시 훔쳐가면 안압은 하지 말자.
그래요. 아니 근데 다른 데로 옮겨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지? 그 딴 데로 옮기는 게 나을 것 같다.
근데 아납에 없으면은 너무 사람들이 불편할 것 같아요, 많이.
안압은 범죄 현장이 너무 많아. 응? 여러분, 안압에서 누가 훔쳐가거나 훼손하는 거 보이시면 꼭 신고 주십시오. 꼭 신고.
파이팅.
일일이 말고 인스타로. 얘한테 하면 속상하니까 저한테 주세요.
<laughs>
자,
아이고.
근데
아니, 펌프는 훔쳐가도 끈은 훔쳐가라지 말지. 왜 그렇게 끈까지 훔쳐갔냐?
아, 끈이 무거워 은근 이게 멜 때요. 어, 나 종아리 보소. <laughs>
그거 그냥 힘으로 당기면 빠지는 거지 않을까?
아니, 설마요. 이런 게 있으면 애초에 사람들이 건들질 않아. 심리야, 심리.
어, 있는 것만으로도.
예, 있는 것만으로도 됐어요. 흉. 어, 공중, 잠깐만. 여기는
자, 안압 사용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범죄의 현장 안압, 안압.
여기 앞으로 두 번만 더 망가지면은 딴 데로 옮길 거예요.
그지?
음, 안녕.
왜 펌프로 얼굴 가려?
얼굴이 너무 지금 거지 같아. <laughs>
알았습니다.
아, 내가 땀이야 세수야 미쳐버리겠네.
펌프 훔쳐간 사람에게 마지막 한마디 해라.
음, 가져간 사람한테 아니 무겁게 뭘 이거 갖고 가.
어.
그냥 하나 사지.
그거 얼마 안 한대.
<laughs> 그냥 하나 사세요. 뭘 갖고 가요. <laughs> 무거운데 이거 안 그래도. 네, 안전하게 자전거 타세요.
알겠습니다.
요즘 사고가 너무 많은데 눈물이 나는 건지 땀이 나는 건지 모르겠네.
땀이야.
예. 아, 미치겠다. 요즘 사고 진짜 정말 많은데 안전하게 타세요.
빠이빠이.
안녕. 빠바바바바바.